브릿지 동작 들어가시기 전에 골반 움직임부터 만들 수 있는 동작을 먼저 진행할 거예요. 허리와 매트 사이에 손 하나 들어가시는 공간 만들었다가 입으로 후 내쉴 때 허리 바닥을 꾹 눌러주세요. 다시 마시면서 골반 풀었다가 내쉬는 숨 다시 허리 바닥 꾹 눌러서 imprint. 마실 때 골반 다시 처음 자세로 돌아왔다가 내쉬는 숨 허리 바닥 꾹 눌러주실 거예요. 다시 마실 때 돌아와서 뉴트럴 상태, 내쉬는 숨 허리 바닥 눌러 imprint. 다시 코로 마시며 뉴트럴 상태 돌아왔다 내쉬는 숨 imprint 가서 브릿지까지 연결해 갈게요. 엉덩이부터 차례대로 하나씩 끌어올려 주시고 입으로 후 내쉬면서 위에 척추부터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점 찍듯이 부드럽게 내려놓으실 거예요. 다시 뉴트럴까지 돌아왔다가 다시 허리바닥 꾹 눌러 imprint, 그대로 엉덩이부터 하나씩 끌어올라갈게요. 쭉 올라와서 윗등까지 올라왔다가 내쉬는 숨에 위에 척추부터 하나씩 하나씩 끌어내려 주실 거예요. 마지막에 뉴트럴, 입으로 후 내쉬는 숨 다시 허리바닥 꾹 눌러서 엉덩이부터 차례대로 올라오실 거예요. 다시 내쉴 때 위에 척추부터 하나씩 분절해서 매트에 점 찍듯이 내려놓으실게요. 자, 이번에 배 대고 엎드려서 동작 진행하실 거고요. 그대로 다리 길게 뻗은 상태에서 오른 다리 길게 끌어올려주세요. 다시 숨 마시고 돌아왔다 내쉬는 숨 길게 뻗어 올려주시고 마시고 내쉬는 숨 엉덩이 허벅지 뒤쪽 힘주면서 발끝 더 길게 뽑아 올려주세요. 다시 길게 뽑아서 쭉 올려주셨다가 마시고 내쉬는 숨 엉덩이 허벅지 뒤쪽 힘주셨다가 다시 마시고 반대 가실게요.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 엉덩이 허벅지 뒤쪽 길게 끌어올려주셨다가 다시 셋 돌아오고 다시 넷 다리 길게 끌어올려주시고 다섯 돌아올게요. 이번엔 두 다리 동시에 가실 거예요. 쭉 끌어올려주시고 다시 마시고 돌아왔다가 내쉬면서 엉덩이 허벅지 뒤쪽 힘쓰면서 끌어올릴게요. 마시고 자, 올렸을 때 어깨가 너무 솟지 않게 어깨는 최대한 끌어내려준 상태에서 잘 유지해 주시고 그 상태에서 바로 다시 동작 진행하실 거예요. 다리 길게 뽑아 올렸다가 다운, 다시 허리 많이 꺾이지 않게 복부에 힘을 쓰면서 동작을 진행하실 거예요. 길게 뽑아 올려 엉덩이 허벅지 뒤쪽 힘 쓰시고 다시 다운, 내쉬는 숨, 다시 다리 길게 발끝은 계속 포인 상태에 유지해 주시고요. 다시 길게 뽑아 올려주셨다가 마시고 다운, 내쉬는 숨, 다시 다리 길게 올려주시고 마시고 내쉬는 숨 다시 한 번 더 길게 다시 마시고 돌아올 거예요. 이번에는 두 무릎을 굽혀주실 거고요. 무릎을 살짝 벌려주실게요. 그대로 뒤꿈치는 붙여서 꾹 뒤꿈치 서로 조여주신 상태에서 코로 숨 마시고 내쉴 때 무릎을 매트에서 살짝 들어주실 거예요. 다시 내쉬는 숨 무릎 매트에 들어서 끌어올려 주셨다가 마시고 돌아와요. 뒤꿈치 떨어지지 않게 유지하면서 엉덩이 힘쓸 거고요. 다시 마시고 돌아왔다가 내쉬는 숨 그대로 끌어올려 주세요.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 무릎 들어 올려 엉덩이 힘 써주시고요. 마시고 돌아왔다가 내쉬는 숨 다시 끌어올려 주세요. 어깨 위로 너무 솟지 않게 귀 어깨 멀어진 상태 계속 유지해 주시고 다리 하나씩 내려놓으실게요. 이번에 swan 자세 가실 건데요. swan하기 전에 이제 천천히 상체 살짝 올라오는 동작부터 진행하실 거예요. 그대로 숨 마시고 내쉬는 숨 팔꿈치 떨어지지 않게 윗등까지만 그대로 끌어올려 주실 거예요. 다시 마시고 원래 자세로 돌아오셨다가 내쉴 때 윗등 길게 끌어올려 주시고 네, 갈비뼈까지 살짝 들어 올려 주실 거예요. 다시 마시고 돌아왔다가 내쉬는 숨 머리 살짝 들어서 끌어올려 주실 때 윗등 살짝 찝어낸다는 느낌으로 길어지는 느낌으로 올라오실게요. 다시 마시고 돌아갔다가 내쉬는 숨 쭉 길게 올라오실 때 어깨 최대한 끌어내리면서 올라와 주세요. 다시 마시고 돌아올 거예요. 내쉬는 숨 길게 윗등 살짝 찝어낸다는 생각으로 팔꿈치 바닥 눌러 올라오실게요. 다시 마시고 돌아올 거예요. 이번엔 길게 swan 동작 가실게요. 방금 했던 동작에 합해서 팔꿈치 펴서 쭉 끝까지 올라오실 거예요. 그대로 마시고 돌아왔다가 자, 올라올 때 어깨 최대한 끌어내리고 그대로 머리, 가슴, 명치, 복부 순으로 길게 끌어올려 주실 거예요. 다시 마시고 하나씩 내려갔다가 내쉬는 숨 길게 올라오면서 하나씩 하나씩 끌어올릴 때 복부에 힘을 주셔서 허리가 많이 꺾이지 않게 계속 복부 수축하는 힘 유지해 주시고 다시 숨 마시고 하나씩 하나씩 내려오실 거예요. 내쉬는 숨 다시 머리, 가슴, 명치, 배꼽 순으로 길게 올라오실 거고요. 내려갈 때는 배꼽, 명치, 가슴, 머리 순으로 내려갈 거예요.
내쉬는 숨 다시 머리부터 차례대로 끌어올려주시고 복부 최대한 힘준 상태 유지해주시고 어깨 끌어내려주시고 그대로 하나씩 내려오실게요. 근데 손바닥 바닥 짚어서 무릎 더 가져오셔서 엉덩이 발 뒤꿈치 가져가서 휴식해주시고 그대로 척추 한번 늘려주신 상태에서 손바닥 바닥 쓸어 둥글게 말아 올라와서 마지막에 정면 바라보실게요.